고려대 남자 꼬시는 법 바로 갈게요. 고려대 남자 꼬시는 법 바로 가야죠. 고려대 남자 꼬시면 어떻게 꼬시면 되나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한마디, one word, one sentence로 말해, 이런 말이 있죠. 누군가 저에게 뭐 삼성전자 회장님이 딱 one sentence 고려대 남자 어떻게 꼬셔라고 하면 고려대에 있는 카페에 가라. 이게 뭐냐, 물리적 접근. 물리적 접근이 필요하다. 이제 저의 천재적인 접근 방법을 알 수 있을 텐데 한번 보세요. 그럼 왜 고려대 남자를 꼬시려면 왜 고려대에 있는, 왜 고려대 카페에 가라는 거죠? 한마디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왜냐? 고려대 근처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뭐다? 고려대 카페에 가면 여러분이 풍경 그 자체가 되는 거예요. 정말로 이 시적이죠. 여러분이 풍경 그 자체가 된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고려대 남자를 꼬시는 법, one sentence. 고려대에 있는 카페로 가라. 뭐냐? 물리적 접근을 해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왜 가야 되냐 물어보신다면 고려대 근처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풍경 그 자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구경하러 간다는 말을 여러분이 사람 구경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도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어떤 전략인지 이해는 가겠는데 한번 그 주저돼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주저주저. 그러니까 가능하다. 뭐냐? 이렇게 있겠죠. 여러분이 이제 고려대 카페에 간다. 이게 뭐냐? 물리적 접근. 여러분 심리적으로는 접근하기 되게 물리적 접근. 왜냐? 심리적 접근은 이게 바로 가장 진또배기긴 해요. 그냥 몇 번, 그럼 얼마만큼 가야 되는 거죠? 그냥 주 3회 정도, 주 1회도 괜찮고 최소한 주 1회 이상, 주 1회 이상 가라. 이런 식으로 제 주변에 만나시면 되게 많습니다. 주 1회 이상, 주 1회 이상 가라. 주 1회 이상 고려대 물리적으로 가서 카페 같은 곳에 앉아 있어라. 이게 정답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꾸미고 앉아 있어야겠죠. 그러면 그 슬슬 알아차릴 거예요. 왜냐? 고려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이지한 거 심리적 접근 안 될까요? 심리적 접근 혹은 어플 디지털로 하면 안 돼요? 어플로? 그러긴 어려운 게 왜냐면 사실 고려대 남자분들이 특히나 그 뭐냐 인문계 분들은 솔직히 인기가 많아요. 고려대 남자분들 인기가 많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음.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왜냐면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고려대 남자분들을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게 약간 그 뭐죠? 그러니까 양날로 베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고려대 근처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디지털로 접근하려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인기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특히나 인문계 분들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 만나고 싶으면 고려대 카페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근처에. 그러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지? 누가 내 좋아하는 사람 혹은 축제에서 만나는데 어버버버버 하면은 주 1회 이상 물리적 같은 주 1회 이상 거기에 직접 가면은 거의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기하급수적이란 무엇이다? 이렇게 exponentially 기가 막히죠. 너무 천재 같죠? 천재 맞고, 그러니까 고려대 카페에 가야 되는 거예요. 고려대 카페 뭐 여러 개 있어요. 그냥 아무 때나 그냥 퍼즐로 앉아, 잔디밭에 퍼즐로 앉아 있어도 돼요. 물리적으로 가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심리적이나 어플로는 가능은 한데 경쟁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고려대 남자를 찾아야해서 뭐다? 고려대 카페 간다. 이 영상을 보시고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